안녕하세요 여러분. 중국 생활 장단점에 대해서도 갑론을박이 많습니다. 중국에는 오십육 개 민족이 살고 있고 넓은 영토의 다양한 기후대로 문화 환경이 많이 다릅니다. 그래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이 생활하면서 느끼는 점도 많이 다를 수밖에 없고요. 한마디로 중국은 안다라고 하는 사람이 가장 모르는 사람입니다. 저도 중국에서 한 십 년 정도 생활을 했고요. 그 뒤로 한국에서 중국을 왕래하면서 중국 관련 일을 십 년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알면 알수록 어려운 곳이 중국입니다. 그럼에도 대부분 지역에서 유사하게 나타나는 중국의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데 한번 이 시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어플 하나로 모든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한국에서도 핸드폰 있으면 페이로 해서 거의 대부분의 결제가 가능하죠. 근데 중국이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웨이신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. 한국에서는 위챗이라고 더 알려져 있죠. 웨이신, 그러니까 우리나라 카카오톡 같은 겁니다. 이걸 켜고 큐알코드를 통해서 서로 개인 간에 이체를 할 수 있고, 또 포장마차 같은 데 가면 큐알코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대부분 바닥에 붙어 있을 때도 있고, 이 큐알코드를 촬영해서 웨이신으로 바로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은근히 편한 게 우리 재래시장이나 장날 같은 곳에 가면 현금이나 계좌이체로 결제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아니면 카드로 하거나. 근데 중국에서는 큐알코드를 찍고 금액을 입력하고 결제 버튼만 눌러주면은 바로 그 결제가 끝나버린단 말이에요. 엄청 편한 거죠. 보안 문제 말씀하실 것 같은데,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연결 계좌에 뭐가 없어서 제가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요. 제가 있었던 십 년간에는 위챗 결제 관련해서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알리페이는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알리페이도 똑같습니다. 다음 장점은 세계적인 여행지가 많다는 것입니다. 황산이나 또 만리장성, 시안의 진시황 무덤, 또 장가계, 운남 등 이런 많은 여행지가 있는데요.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겠죠. 물론 이 대부분의 곳들은 비행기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야 될 정도로 먼 거리입니다. 교통비를 조금은 생각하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음식에 대해서는 원체 이제 개인차가 큰 부분이라서 중국 음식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죠. 종류나 지역별 특색 때문에 맛있는 요리가 실제로도 지역별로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모르는 분들은 잘 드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그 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또 계실 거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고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또 가격적인 면에서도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천 원 정도부터 해가지고 몇백만 원짜리 일반, 그러니까 조금 고급 식당 있죠. 그 정도 격차가 일 인분 기준입니다. 그 정도 격차가 나니까 이게 가격이 싸다 비싸다 못하겠지만 최저가로 보면은 싼 게 맞아요. 그리고 우리 샤브샤브 같은 것들 중국에서 그네들 입장에서는 비싼데 좀 우리 입장에서 저렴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도 서울 물가와 지방 물가가 다르죠. 중국에서도 대도시 물가와 소도시 물가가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. 직접 요리를, 요리를 해먹는다는 가정하에 한국 물가는 비교가 불가한 식재료와 과일 가격이 또 하나의 매력입니다. 다만 중국에서 한국식 맛이나 한국식 음식을 고집하면은 한국 조미료라든지 김치 이런 것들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의류인데요. 의류는 한국과 비슷한 수준으로 착용한다고 생각하면 중국이 확실히 저렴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한국 브랜드들은 거의 없습니다. 또 있더라도 비싸고요. 이런 분들 있죠. 이미테이션에 크게 연연하지 않은 분들. 그런 분들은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중국에 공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공장 일 차 벤더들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거의 동일한 이미테이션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또 그다음 공산품 쪽인데 제네시스 모델처럼 중국에서 생산하는 차라든지 공산품들이 있죠. 중국에서 생산이 이루어지는 것들은 대부분 한국보다가 중국이 저렴합니다. 부품이 똑같은지는 제가 장담을 드릴 수 없습니다. 물론 좀 다른 게 중국 대도시에서 한국에서 사는 것처럼 생활하시면 당연히 비싸실 수는 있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중국인이 한국에 대해서 편견적으로 대한다, 친절하지 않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느끼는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매우 친절했습니다. 다만 양국에 문제가 좀 있을 때 있잖아요. 그때는 중국에도 강성이 좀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일본 차 부시고 한국 차 부시고 이런 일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영사관에서 또 연락도 오고 어, 스스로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쉬샤오펑인가 격투기 하시는 분 채널 있죠? 갑자기 그 채널이 생각났는데 딱 그, 그 분위기입니다. 표면적으로는 한국인을 좋아하는 분위기입니다. 내부는 잘 모르겠어요. 내가 속마음을 모르니까. 제 생각으로 이런 것 같아요. 공산주의나 사회주의 어떤 이런 쪽의 영향으로 공산주의와 이기주의가 이렇게 좀 섞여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서 집단주의가 되게 강한데요. 자기 가족 아니면은 친지 아니면 회사, 친구, 사회 이렇게 이런 집단적인 어떤 결속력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외의 사람들에게는 그냥 무관심하거나 표면적으로 친절하게 대해주는 뭐 이런 느낌을 받았었어요. 또 중국에서 교제부터 결혼하는 문화가 좀 간단히 말하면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 하고 좀 비슷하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. 많은 중국인들은 만남을 가질 때 우선 주변에서 찾습니다. 지속적으로 이제 교제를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때 교제를 시작하면은 결혼을 어느 정도 전제로 교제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결혼을 중국에서 현재 상태에서 결혼을 하는 시점이 이십 대, 삼십 세 정도 나이대가 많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우리 천구백구십 년대 정도의 이 정도 나이였죠. 결혼할 때 경비도 대부분이 남자 쪽에서 준비하고요. 일단 집을 준비하고 큰 것들은, 큼직한 것들은 남자 쪽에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 예전에 함지고 함지나비하고 거기 예물 담아가고 뭐 이런 풍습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자들은 좀 비싼 경우에는 자동차를 준비해 가는 여자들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 아파트 인테리어를 여자 쪽에서 많이 하더라고요. 중국에는 아파트가 우리처럼 장식이 다 돼서 나오지 않거든요. 그냥 어, 시멘트 상태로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안쪽에 장식을 다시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여자 쪽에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또 우리랑 이건 좀 다른 문화 같은데요. 좀 특이한 것이 있는데 지참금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 남자 쪽에서 여자 쪽에 결혼 전에 현금을 준다는 거예요. 중국 돈 몇만 원부터 지금 기업 자금을 세탁할 수 있을 정도로까지 크게 돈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도 현재 중국의 사회 문제 중에 하나로 이 부분이 문제가 됐었습니다. 정리하면 중국은 남성에게 조금 더 불리한, 여성에게 조금 더 유리한 그런 결혼 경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요. 근데 이거 그래서 지금 중국에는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. 남자아이를. 여자아이를 낳은 거를 더 좋아하고요. 다음은 종교 부분인데요. 중국인에 대해서는 어떤 정해진 기준에 의해서 교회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근데 이제 최근에 초등학생까지인가? 학생들이 교회 가는 걸 다 막아놨어요. 그래서 실제로 중국에서는 유아부, 유치부 이런 게 없습니다. 원래 있었거든요. 한국보다 더 좀 많이 활성화되기도 했었는데 이 부분을 다 막아버렸고요. 물론 이제 그 아이를 돌봐야 되는 부모가 있다면 그 정도 나이라면 부모도 같이 못 가겠죠. 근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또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종교 활동을 하는 걸 막고 이러진 않습니다. 대신에 모여가지고 있으면 뒤에서 와서 막 감시, 감독하고 이랍니다. 감시하고 공산당이 와서 교인처럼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냥 떼놓고 와서 뒤에 뭐 발짝 끼고 외국인이 중국인을 상대로 선교나 이런 것들을 하면은 엄청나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한국 교회에 감시하거나 지키고 이런 경우도 몇 번 봤고요. 또 한국인이 중국인 교회에 가거나 중국인이 한국인 교회에 오면은 문제를 삼을 수도 있습니다. 또 실무적으로는 또 아름아름 뭐 오기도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좀 많이 강화됐다니까 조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불편한 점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. 세계 일 위 우리나라 우리 세계에 있다가 어, 중국에 가면은 뭐 치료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어렵습니다. 우선 한국인 입장에서 중국 의료 수준이라든지 장비가 너무 믿음이 가지 않는 게 사실이고요. 제가 사백만 정도 되는 도시에 살았었거든요. 근데도 우리 시군구 단위 지역 병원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. 중의원은 그러니까 우리 한의원이죠. 이런 거는 군데군데 있습니다. 근데 개인 병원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 가면 또 때에 따라 빨리 끝날 때도 있지만 반나절 기다리고 하루 종일 기다리고 이럴 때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실제 대부분 한국인들은 중요한 치료는 한국에 와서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. 의사한테 말해가지고 한 육 개월 정도 처방받고 약을 한꺼번에 가져갑니다. 이거는 제가 경험했던 건데, 치과 치료는 웬만하면 특히 뭐 임플란트 같이 치과 중에서도 수술을 요하는 이런 치료들은 한국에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. 제가 중국에 있을 때 회사 우리 대장이 중국에서 한 치아 삼분의 일 정도가 상태가 안 좋아서 임플란트를 했던 적이 있어요. 뭐 시점별로 이렇게 나눠서 하긴 했는데, 근데 이 삼분의 일 중에 반을 다시 한국 와서 다시 임플란트를 할 정도로 수준이 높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일부 못 사는 나라처럼 그렇게 의료 수준이나 장비가 형편없는 건 아니고, 또 유럽 일부 국가들처럼 막 며칠씩 기다리고 이 정도는 아니니까 뭐 참을만 합니다. 근데 거의 대부분 이 택하시는 게 중요한 치료라든지 검진은 한국에 와서 받으시더라는 거죠. 화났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중국에서도 한국 티비를 볼 수 있거든요. 지금도 서비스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스카이라이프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습니까? 왜 이제 중국에서 스카이라이프 같은 좀 비싼 기기를 사용하시면 비교적 안정적으로 한국 드라마나 티비를 볼 수 있는데요. 인터넷으로 보는 경우가 중국에서 좀 많습니다. 근데 한참 재밌게 보고 있을 때 뭐 이슈 같은 게 생기게 되면은 어, 적게는 몇 시간, 길게는 며칠 동안 한국 드라마를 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되게 궁금하잖아요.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 계시는 분들이 아이피티비로 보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중국에 장기간 가실 계획이라면 웬만한 도시에는 네이버 카페가 다 있어요. 그래서 가시는 도시 이름을 가지고 네이버 카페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. 미리 가입도 하시고 이것저것 물어보고 가시면 그 사회 자체가 한국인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서로서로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뭐 물어보시면 되게 친절하게 자세하게 알려주실 것 같고요. 좀 이거는 더 힘든 경우인데 브이피엔을 사용하더라도 중국에서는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가 무작위로 차단될 수 있으니까 좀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우리는 카톡을 많이 쓰니까 카톡이 수시로 멈추는 기간들도 있었고요. 또 중국에서 무슨 사고 같은 게 벌어지면은 외부로 나가는 뉴스를 통제해야 되니까 브이피엔으로 하더라도 중국 정부에서 많이 막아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중국 장단점에 대해서 좀 말해봤는데요. 어떠십니까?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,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